안녕. 오늘은 최근 제주에서 난리가 난 교통사고 사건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. 근데 이 사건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난민 문제랑 연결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거든. 과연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? 같이 한번 생각해 보자. 얼마 전 제주에서 한 차량이 역주행 사고를 내고 그냥 도망가 버리는 일이 있었어. 경찰이 잡고 보니까 운전자는 수단 국적의 난민이었고 면허도 없는 상태였다고 해. 사건이 난 건 십일 일 저녁 여섯 시쯤이었어. 가해 차량이 중앙선을 넘어 역주행하다가 신호대기 중이던 차를 들이받고 그대로 도망쳤어. 피해 차량 운전자가 직접 일 킬로미터 넘게 쫓아갔고 결국 그 차는 마을 안쪽까지 도망가다가 바위를 들이받고 멈췄다고 해. 경찰 조사 결과 가해 차량 운전자는 이십 대 수단 국적의 난민이었고 운전면허도 없었어. 근데 음주나 약물 복용 상태는 아니었다고 하더라고. 경찰은 이 사람을 도주치상과 무면허 운전 혐의로 구속해서 검찰에 넘겼고 외국인 교통범죄 단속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어. 근데 이 사건이 그냥 교통사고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난민 문제랑 엮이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어. 특히 보수 쪽에서는 난민을 받으면 범죄가 늘어난다는 식의 주장을 하는데 이게 과연 사실일까? 일단 난민이 범죄를 더 많이 저지른다는 통계는 없어. 오히려 난민들은 법을 어기면 추방될 수도 있어서 더 조심하는 경우가 많아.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나라에서도 난민과 범죄 증가 사이에 직접적인 연관성은 확인되지 않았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명의 범죄를 난민 전체 문제로 연결하는 건 위험한 생각이야. 예를 들어 한국인이 해외에서 사고를 냈다고 해서 모든 한국인을 잠재적 범죄자로 보는 건 말이 안 되잖아. 같은 논리야. 난민 문제를 볼 때 우리는 좀 더 큰 그림을 봐야 해. 난민들이 한국에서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자립할 수 있는 환경이 없다면 불안정한 삶이 결국 이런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어. 이건 범죄를 옹호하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해결책을 고민해야 한다는 뜻이야. 한국의 난민 정책은 엄청 빡빡한 편이고 난민 지위를 인정받을 확률도 오이시디 국가 중 거의 최저 수준이야. 이런 상황에서 난민들이 법적, 사회적 보호도 못 받고 경제적으로도 불안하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. 이번 사건 분명 잘못된 일이야. 가해자는 당연히 처벌받아야 해. 하지만 이걸 난민 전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으로 연결하는 건 정말 위험한 일이야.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난민들이 왜 이런 상황에 놓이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들이 우리 사회에서 잘 정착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하지 않을까? 너는 어떻게 생각해? 난민 문제에 대한 너의 생각 댓글로 남겨줘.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할게.